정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첫째 원리는 바로 뭐냐면 모범. 한번 따라할까요? 모범. 자, 보여주라는, 여러분들이 보여주라는 것이죠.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리더십에 의지할 수 있도록 해라라는 겁니다. 관련되는 성경 구절을 제가 적어놨습니다. 여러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커뮤니케이션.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말을 이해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정확한 말을 해. 정확한 말을 해야. 자, 그 다음에 능력. 다른 사람을 지도할 능력이 있어야 된다. 지도할 능력이 있어야 된다. 그 다음에 동기는 뭘까요? 지도자가 되고자 하는 동기를 잘 알아야 됩니다. 여기 우리가 중요한, 많은 사람 여기 걸려서 많이 나자빠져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도자가 되고자 하는 동기가 바로 뭐냐? 돈이나 명예냐, 또 하나님의 영광이냐, 뭐냐는 거죠. 그 동기가 중요한 거예요. 지도자되고자 하는 동기를 잘 알아야. 그 다음에 권위는 바로 뭐냐면은 사람들이 당신의 리더십에 따라야 돼요. 여러분의 리더십에 따라올 수 있도록 권위를 스스로 만들어가야 된다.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전략. 여러분들이 어디로 가는지 알아야 한다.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아는 게 중요하다. 그 다음에 사랑. 지도자는 주변 사람에게 관심을 가져야 한다. 자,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목회자로서의 리더십을 관리하는 원리다. 이렇게 이제.